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하세요. 운동힐러입니다. 오늘은 고관절 스트레칭 이 탄 홈트레이닝 버전이고요. 총 아홉 가지의 동작이 있습니다. 원래 이런 컨텐츠는 생각도 못했는데 많은 분들이 좋다고 칭찬해 주셔서 이 탄도 만들게 되었네요. 미리 좀 밑밥을 깔면 저는 움직임이 안 좋은 편이라 이렇게 풀 영상을 찍는 게 민망한데 저도 하니까 영상을 보는 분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따라해보세요. 운동하는 중간중간 지난번 영상처럼 주의할 자세라든지 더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 등 전문적인 지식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따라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 할 자세는 반가부좌 자세입니다. 평소처럼 좌식으로 앉아서 안쪽에 있던 다리를 바깥쪽 허벅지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삼십 초간 머물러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만 해도 동작은 끝나지만 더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싶은 분들은 위에 올린 다리의 허벅지를 아래쪽으로 힘을 줘서 눌러주고 여기서 더 많은 자극을 원한다 하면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혹시 요가를 배우셨다거나 유연하신 분들은 반가부좌가 아니라 가부좌 자세를 만드셔도 됩니다. 마지막 십 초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 상태 그대로 신발끈 자세까지 한번 가볼게요. 반가부좌 자세에서 위에 올린 다리와 아래 놓인 다리의 발목을 잡고 바깥쪽으로 당겨 양다리를 포개 볼게요. 이렇게 삼십 초간 머물러 보겠습니다. 시작! 위에 놓은 다리의 엉덩이 쪽이 당긴다면 제대로 자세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조금 더 버텨줄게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고관절을 접어 앞으로 숙여주세요. 여기서 더 큰 자극을 원한다면 앞으로 상체를 숙여서 팔을 바닥에 닿게 하셔도 되고요. 유연하신 분들은 거의 배랑 허벅지랑 맞닿을 정도로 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자세를 하는 동안 무릎에서 압박으로 인한 통증이 발생한다면 삼십 초가 되기 전에 멈추시는 걸 추천드리고 반가부좌 자세를 조금 더 이어서 해주세요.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시고 올라올게요. 그리고 발을 풀고 반대쪽으로 다시 발을 바꿔서 반가부좌 자세를 만들겠습니다. 아까 했던 발을 바꿔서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연하신 분들은 가부좌 자세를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바닥에 팔을 닿게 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 십 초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리고 다시 신발끈 자세를 만들겠습니다. 시작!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신 상태에서 올라오겠습니다. 이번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요가에서는 나비 자세라고도 하는 동작인데요. 다리를 풀고 발바닥끼리 붙여주시고요. 가슴을 펴고 고관절을 접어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주세요. 이 상태로 삼십 초간 또 머물러 보겠습니다. 시작! 만약 더 스트레칭 되게 하고 싶으면 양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을 주시고 양팔로 양 허벅지를 눌러줄 수 있으면 눌러주시면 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시되 내뱉는 시간을 길게 유지해서 조금 더 몸이 이완되는 것을 경험해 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시고 올라오겠습니다. 구십 도 구십 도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볼게요. 한 손은 발바닥을 잡고 반대쪽 손은 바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고관절을 굽히면서 앞으로 숙인 채로 삼십 초간 머물러 보겠습니다. 시작! 구십 도 구십 도 스트레칭은 엉덩이 부분 스트레칭이에요. 그래서 상체를 숙일 때 아랫배와 허벅지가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숙여줘야 엉덩이를 제대로 늘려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십 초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 상태로 반대쪽으로 하기 전에 응용 동작을 해볼 건데요. 뒤에 있는 다리를 외회전 시켜 보겠습니다. 외회전이 뭔지 헷갈린다고 하신다면 그냥 쉽게 발목은 바닥에 붙인 채로 무릎을 떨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뒷다리의 엉덩이 쪽에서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다 했다면 발을 바꿔서 다시 반대쪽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랫배랑 허벅지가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래야 고관절을 쓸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느낌을 못 살린다면 등뼈만 구부리는 느낌밖에 나지 않을 거예요. 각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요. 나에게 맞는 강도로 진행해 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서도 뒷다리의 외회전을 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끝났으면 고관절의 앞부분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왼발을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온 다음 뒤에 있는 다리를 뒤쪽으로 살짝 더 보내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앞쪽으로 살짝 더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 양손을 허벅지 위에 올려놔도 되지만 뒤쪽으로 뻗은 다리 밑에 요가 블럭을 놓으면 자세 잡기가 조금 더 수월하니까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간혹 하는 동안 뒤에 있는 무릎이 아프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무릎 밑에 담요나 쿠션을 깔고 하시면 되고요. 만약 허리가 아프다면 상체를 너무 세우는 바람에 허리가 젖혀져서 그럴 수 있으니까 상체를 앞으로 좀 숙여주세요. 삼, 이, 일. 용 자세가 다 끝났다면 그 다음은 손으로 바닥을 잘 눌러서 안정성을 확보한 다음 앞에 있는 다리를 옆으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이동시켜 볼게요. 그 다음 허벅지에 있던 손은 발등을 잡고 오른쪽 허벅지와 오른손을 왼쪽으로 밀어 체중 이동을 시켜 볼 건데요. 체중을 이동시키는 동안 아까 용 자세보다 더 스트레칭이 되는 것을 느낀다면 제대로 된 자세를 하고 계신 게 맞고요. 만약 통증이 심하다거나 고관절 쪽에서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난다면 다시 용자세로 돌아가서 용자세 스트레칭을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열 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을 다 했다면 앞쪽 구부렸던 다리를 쭉 펴고 체중을 뒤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쭉 편 발은 뒤꿈치만 매트에 닿게 해주시고요. 그 상태로 삼십 초간 머물겠습니다. 시작! 양손은 무릎이 허벅지에 올려두시거나 무릎 아래 정강이에 올려둘게요. 손을 제가 무릎 위아래로 설명드린 이유는 무릎 관절 부위에 손을 놓게 되면 중심을 잡다가 순간적으로 힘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관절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십 초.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쪽 용 자세를 만들어 줄게요.
아까와 똑같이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고 손의 지지를 꼭 확보하고 난 다음 자세를 잡아주세요. 다 됐다면 삼십 초간 머물겠습니다. 시작! 참고로 용자세를 하게 되면 고관절 앞쪽의 대표 근육인 장요근뿐만 아니라 햄스트링, 둔근, 대퇴사두근 등 앞뒤 다양한 근육군을 스트레칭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많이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허리까지도 편해질 수 있게 해주는 자세니까 꼭 열심히 따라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 사, 삼, 이, 일. 삼십 초가 다 됐고요. 이제 용자세에서 변형 자세로 넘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만약 요가 블럭을 받치고 있던 분이라면 요가 블럭을 그대로 눌러서 체중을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까지 체중 이동시키고 천천히 돌아와서 앞쪽 구부렸던 다리를 쭉 펴고 체중을 뒤로 이동시켜서 햄스트링 스트레칭까지 가볼까요? 삼십 초 시작! 대부분 충분히 이 자세만으로도 당기겠지만 조금 더 스트레칭이 되게 하고 싶으시다면 고관절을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려고 해보세요. 저는 이미 한 개인데 보여드린다고 숙였더니 상체에서 더 움직임이 많이 나타났네요. 오, 사, 삼, 이, 일. 호흡을 들여 마시고 올라오겠습니다. 마지막 엉덩이 바깥쪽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 앉아서 자세를 잡아볼게요. 앉은 상태에서 발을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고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안쪽으로 쓰러뜨려 주세요. 왼쪽 다리로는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이제 왼다리 힘으로 오른 다리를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되면 오른쪽 엉덩이부터 대퇴근막 장근까지 깊숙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거고요. 만약 평소 엉덩이 바깥쪽이 별로 타이트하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뭐 이런 동작을 하나 싶을 정도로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스트레칭도 해주셔야겠지만 강화 운동도 열심히 해주셔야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삼십 초가 다 됐으면 올라와서 반대쪽을 해볼게요. 시작! 하는 동안 시선은 누른 쪽과 반대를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누르니까 시선은 왼쪽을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십 초. 오, 사, 삼, 이, 일. 오늘도 운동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지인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사랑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운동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동힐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